SNPE로 빛다 상체편 허리라인입니다. 웨이브 스틱, 폼블럭, 웨이브 베개 준비해 주시고요. 웨이브 스틱으로 먼저 등 쪽을 롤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 접어서 무릎 세워주시고 발바닥은 바닥에서 밀착, 우리 롤러는 등 중앙에서 시작해서 위아래로 문질러냅니다. 이때 밀가루 반죽하듯이 힘을 빼주신 상태에서 왔다 갔다 움직여 내실게요. 상의가 헐렁하면 말려 들어가니 유의하여 주세요. 롤러를 옆쪽으로 빼내서 이제 다시 한번 허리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 살짝 들어 롤러를 허리 가장 온폭한 부분으로 놓아주실 거고요. 중앙에 놓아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는데 이때에도 배꼽을 등 쪽으로 살짝 눌러낸 다음에 천천히 좌우로 한 십오 도 정도 왔다 갔다 움직여 내보도록 할게요. 빠른 움직임보다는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눌러내며 움직여냅니다. 허리 부분에서 왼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팔을 몸 앞쪽으로 갖고 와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기울여 고정, 여기에서 살랑살랑 움직이며 왼쪽 허리 부분을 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들뜨지 않도록 허리 쪽 부분을 우리 웨이브 스틱에 밀착한 상태에서 밀가루 반죽하듯이 왔다 갔다 움직여 내볼게요. 다시 오른쪽으로 무게중심 가져가셔서 움직여 봅니다. 오른쪽 허리 부분을 찐득하게 스틱으로 눌러냈다가 천천히 돌아오고요. 다시 한번 내쉬는 호흡에 찐득하게 눌러내봅니다.
네, 중앙에서 정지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스틱을 허리와 골반의 경계 쪽으로 갖고 오실 거예요. 저희 L move 하시는 자리보다는 살짝 위쪽으로 가져오시고 팬티 허리라인 쪽에서 두 다리 번쩍 들어 구십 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냅니다. 이때 가능한 만큼 두 다리를 바닥 쪽으로 가져가시는데요. 두 다리를 들어 올리기 힘드시는 분들은 그냥 다리를 내려놓고 무릎을 최대한으로 바닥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웨이브 스틱과 웨이브 베개를 이용해서 허리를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 베개를 세로로 놓고요. 스틱을 그 위에 음, T자 모양을 할 수 있도록 놓아주신 다음에 머리 위쪽은 편안하게 블럭이나 수건을 받쳐냅니다. 밑에 있는 팔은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요. 우리 허리를 그 위쪽으로, 스틱 위쪽으로 얹어놓고 갈비뼈와 골반뼈 사이에 놓아주신 후에 앞뒤로 움직여 주실 건데, 이때 마지막 뜬 갈비뼈가 아프지 않도록 살 사이에, 허리 사이에 끼워 넣는 걸 꼭 유의하여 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스틱이 허리 사이로 깊숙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내쉬는 호흡에 지그시 더 눌러내 봅니다. 내쉬는 호흡에 뒤쪽에서 살짝 정지, 가장 깊게 들어가서 내쉬는 호흡에서 위쪽 다리 들어 올려서 무릎 접어서 몸쪽 가까이 갖고 왔다가 쭉 뻗어냅니다. 내쉬는 호흡에 무릎 갖고 오면서 우리 허리 라인을 더 깊숙하게 파내볼게요. 네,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시청하시는 분들은 자리를 옮기지 말고 웨이브 베개만 우리 반대쪽으로 놓으신 다음에 거꾸로 뒤집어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반대쪽 똑같이 뒤쪽으로 다리를 기울여 내신 후에 갈비뼈가 닿지 않은 상태에서 허리 사이로 쏙 들어갑니다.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안쪽으로 눌러내며 이전보다는 좀 깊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마시면서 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깊게 옆구리를 파내봅니다.
네, 이제 다시 한번 내쉬는 호흡에 살짝 뒤쪽에서 정지하셔서 무게 실어주시고요. 다리 한번 폈다가 접었다가 하시며 깊숙하게 들어가 봅니다. 이제 복부로 가실 건데요. 웨이브 베개와 높이가 비슷한 블럭이나 책 또는 수건들을 깔아서 높이를 맞춰주시고 우리 갈비뼈와 골반뼈가 닿지 않도록 배꼽 근처로 가져가 걸쳐내줍니다. 좌우로 엉덩이를 움직이실 때 뼈에 닿는 부위 없이 복부에서만 움직일 수 있도록 위치를 잘 맞춰주세요. 편안하게 복부로 들어오신 분들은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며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봅니다. 이렇게 해서 허리를 사방으로 이완해 보았고요. 엘무브로 탄탄한 복부 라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에서 정지, 바닥 밀고 일어나 우리 웨이브 베개나 스틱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누워주신 후에 엘무브 자리인 우리 앞쪽에 톡 튀어나와 있는 것 뒤쪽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골반을 도구로 눌러내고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내실게요. 중앙 왼쪽 오른쪽 스무 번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와 주시고요. 셋, 허리 꺾이지 않고 복부에서 탄탄하게 잡아놓고 골반 눌러내며 올라옵니다. 두 다리가 확장되지 않도록 무릎 사이가 허벅지 안쪽의 힘으로 가까워지면서 내쉬는 호흡에 올라올게요.
아홉, 열. 롤러로 하시는 분들은 롤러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골반으로 눌러내서 고정한 상태입니다. 구십 도 유지한 상태에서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내쉬어 봅니다. 허리가 들뜨거나 아니면 다른 쪽에 힘이 들어가실 때에는 다리를 적게 내린 다음에 바로 올라옵니다. 아홉, 숨을 잠시 정지, 밑에서 정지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다리 내려놓으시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며 골반 다시 한번 풀어내 볼게요. 이번에는 상체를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두 다리 들어 올려서 왼쪽으로 한 십오 도 기울인 상태에서 L move 해보도록 할게요. 구십 도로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올라옵니다. 허리는 안정적으로 잡아내 주시고요. 네, 구십 도 유지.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복부의 힘으로 쭉 끌고 올라옵니다. 이때에도 두 다리가 우리 벌어지거나 하지 않도록 무릎은 가까이 갖고 오셔서 허벅지 안쪽에 힘, 그래서 올라오실 때 골반을 다시 한번 눌러내고요. 두 다리 사이 가깝게 하시면서 우리 복부의 힘으로 쭉 끌어당겨줍니다. 열하나, 둘, 셋, 넷, 다섯, 상체 힘 빼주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아래에서 잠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골반 눌러내면서 무릎 꿇고 왔다가 두 다리 내려놓고 좌우로 왔다 갔다 호흡도 정리해 봅니다. 이제 반대쪽 가볼게요. 다시 한번 두 다리 구십 도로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냅니다. 상체는 고정한 상태에서 마시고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쭉 끌고 올라올게요. 이때 양쪽 허벅지 사이가 자꾸 벌어지시는 분들은 블럭이나 수건을 이용하셔서 올라오실 때 골반을 바닥으로 눌러내고 두 다리 사이를 가깝게 붙여냅니다.
여덟, 아홉, 열. 상체 흔들림 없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밑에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끌고 올라왔다가 두 다리 내려놓고 다시 골반 풀어낼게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L move까지 해봤는데요. L move 중앙, 왼쪽, 오른쪽 스무 번씩 한 세트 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세트 더 하신 분은 이제 스틱을 엉덩이 쪽으로 아예 가지고 내려오셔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움직여 주실 거고요. 호흡도 정리하여 줍니다. 네, 중앙에서 정지, 두 다리 쭉 펴고 머리 위쪽으로 우리 깍지 낀 상태에서 기지개 한번 쭉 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이때에도 우리 척추가 하나하나 길어지고 허리에 있는 부분이 날씬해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고생하셨습니다.